여기 있네, 봐라. 물이 안 내려가니까, 봐봐.
<clears throat> 벌집같이 지었네.
얘가 이래 있네. 그래서 확인하고 한번 더 할 건데, 봐봐라. 야, 이게 있으니까 이게.
그 생각보다
완전 구멍이 양쪽 길로 만들어놨다, 그죠?
어, 생각으로만.
좌우로.
그러네.
아까부터 계속 돌렸는데 남아있어.
터널처럼. 그래. 아까 기계가 잘 안 들어가더라니까.
거기가 막혔는가 보네.
이게 그 꺾인 부분, 여기 그 앞에 꺾인 부분. 그 외에는 지금 보면은 뭐, 양호하네. 그거 좀 많이 막히고, 모가지 꺾인 부분이 많이 막히네. 이건 한 번 더 하고 한 번 더 봅시다. 손살 빼고. 얘는 좀 바꾸고 갑시다.